그런데 왜 스페인 국민은 살림살이가 전혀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팬데믹 전보다 더 나빠졌다라고 느끼는 걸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국가 지디피는 크게 늘었을지 몰라도 정작 내가 먹고 사는 문제는 나아지지 않아서인데요. 일단 어마어마하게 치솟은 집값, 이게 민심을 건드렸습니다. 인구가 몰리는 주요 도시들의 주택 임대료가 무섭게 뛰면서 평균 임대료 상승률이 일 년 만에 십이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매매 시장도 녹록지 않아 평균 주택 매매가도 십칠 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했는데요. 공급은 한정적인데 이민자들이 늘면서 수요도 확 늘어났고요. 거기다 이비사섬, 바르셀로나 등에선 관광객에게 집을 장기 렌트하는 경우도 많아지면서 집값이 그야말로 폭등해버린 겁니다. 여기에 물가는 자꾸 오르고 생활비 부담이 늘어나니 막상 국민들이 체감하는 경기는 지표와 달리 더 팍팍해지는 건데요.
스페인 같은 경우는 이민자들과 관광객 때문에 지금 집값이 뭐 거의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마드리드 같은 경우 십육 점 사 퍼센트. 우리가 서울 집값 많이 올랐다고 얘기를 하는데 서울 집값도 평균을 내면 연간 상승률이 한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